안녕하세요. 오늘은 손금선 중에서 최고의 행운을 나타내는 개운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운선은 이 생명선에서 나오는 선으로 이 생명선상에서 중지방향 쪽으로 이렇게 뾰족뾰족 올라가는 선들을 이 개운선이라고 합니다. 이 개운선들은 굵고 진하면 진할수록 이 행운의 크기도 비례한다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 개운선이 나오는 시기에는 대체적으로 사업운, 문서운, 직업적인 행운, 승진, 연봉 인상, 결혼 등등의 좋은 기회를 만나는 것을 나타내고요. 특히 이 개운선은 부동산 운과 굉장히 밀접한 관계를 갖고 있습니다. 이 개운선이 나오는 시기에는 집이라든지 땅 등으로 부동산으로 재물이 크게 늘어나는 것을 많이 목격할 수 있습니다. 이 개운선 시기에 전에 사두었던 땅이나 건물 이런 것들이 폭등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요. 예를 들면 내가 사두었던 땅이나 건물 주변에 산업단지가 들어온다든지 도로가 난다든지 혹은 대학교가 들어선다든지 혹은 요즘에 신도시가 들어선다든지 하는 큼지막한 호재를 만나서 말 그대로 부동산이 폭등하는 케이스들이 이런 개운선의 시기에 나타나지요. 그래서 적게는 수억 원에서 수십억 혹은 수백억에 이르는 이 부동산으로 큰 대박을 치는 경우도 이런 개운선의 시기에 나타납니다. 또 요즘에는 꼭 부동산이 아니더라도 예전에 재작년이었나요? 비트코인이라든지 혹은 어떠한 투자 상품 등으로 수십억에서 수백억에 이르는 이런 큰 대박을 터뜨리는 경우도 종종 이 개운선에서 엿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개운선이 나오는 시기에는 적극적으로 부동산이라든지 투자 상품 등 재테크 등에 관심을 꾸준히 가지시고 공부를 좀 적극적으로 해서 이런 개운선 시기에 좀 가감하고 자신감 있게 베팅을 해볼 필요가 있다라고 할 것입니다. 이런 행운이 나타나는 개운선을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인생길의 윤택함, 이 윤택함의 정도가 많이 달라질 수 있답니다. 이런 개운선이 여러분의 손에는 어떻게 잘 나와 있는지 한번 잘 살펴보시고요. 잘 나와 있다면 적극적으로 활용하셔서 대박의 행운을 한번 쟁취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이만 오늘은 개운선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